안녕하세요. 수기 강사입니다. 오늘은 요가를 해볼 건데 다리를 어깨 넓이 두 배 정도로 넓혀서 상체를 낮춰 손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양손은 다리를 타듯 발목 뒤를 감싸서 내쉬는 숨에 내려가 대퇴부를 늘려놓고 있습니다. 등허리 펴보려고 노력하고 너무 굽이지 않으며 엄지발의 체중을 실어보려고 노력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이 멈춰지지 않고 내쉴 때 조금 더 낮춰 대퇴들을 늘려줍니다. 자, 오른쪽으로 몸을 돌려 내 왼 뒤꿈치를 들고 내 오른쪽 고관절을 늘려놓고, 자, 왼무릎과 발등을 바닥에 낮춰 상체를 세워줍니다. 마시는 숨에 양손 머리 위 내쉬면서 상체를 뒤로 열어줍니다. 마시고 내쉴 때 뒤로 젖혀지는 느낌보다 위로 뻗어가는 느낌으로 상체를 밀어내 펴져 있는 내 왼쪽 엉덩이 살짝 조여 허리를 보호하고 마시며 돌아와 손바닥에, 자, 내 왼손 바닥에 왼다리를 뻗어 오른손을 들어 천장. 자, 몸을 회전시켜 등과 허리를 펴고 왼쪽 어깨와 오른 무릎이 가까워지려고 노력합니다. 마시고 내쉴 때 복부의 힘으로 상체를 더 비틀어 손끝이 더 천장으로 뻗어가 보려고 노력합니다. 자, 오른손 골반 위치에 두고 왼 뒤꿈치를 안으로 바닥에 내려 오른다리를 위로 얹어 플랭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중심을 잃었을 때는 조금 더 가지고 와 오른손 끝 뻗어 천장 쪽으로, 시선은 손끝을 보셔도 되고 목이 너무 아프면 그냥 정면을 향하셔도 돼요. 자, 네, 오른손 골반 낮춰 오른쪽 다리 가지고 와 중심 이동, 반대쪽 왼쪽으로 이동, 오른 무릎 발등 바닥에 낮춰 마시며 양손 머리 위 합장, 내쉬며 양팔 귀 뒤쪽으로 밀어내 가슴 밀어 턱선 밀어 손끝 밀어 척추 길게 위로 뻗어갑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 계속 진행하면서 길게 척추가 늘어나는 느낌, 꺾이는 느낌이 아닌 뻗어가는 느낌으로 행해봅니다. 호흡 멈추지 않고 내쉴 때 조금 더 밀어내줍니다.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손 낮춰 바닥에. 자, 이 오른 발가락 무릎 띄어 왼손을 들어 천장. 몸을 회전시켜 등과 허리를 펴고 오른쪽 다리를 쭉 펴 허벅지에 힘을 받아 무릎이 접어지지 않아 보려고 노력. 호흡이 멈춰지지 않습니다. 내쉴 때 오른쪽 어깨와 왼무릎이 가까워지려고 노력합니다. 손끝이 천장으로 뻗어내고 등과 허리를 뻗어냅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왼손 골반 위치, 플랭크, 오른 뒤꿈치 낮추면서 왼발을 위로 얹어 왼손을 뻗어 천장. 오른쪽 힙이 자꾸 떨어지지 않게 위로 끌어올려 보려고 노력.
시선은 목이 아프면 정면을 향하고 조금 더 뻗어내 중심을 잡습니다. 호흡이 멈춰지지 않고 내쉴 때 밀어내 왼손 골반, 왼발 가지고 와 손바닥. 자, 양다리 뻗어내면서 발끝 십일자 중심으로 돌아와 다리를 한 뼘 모아 안정감 있는 자세를 잡고 내쉴 때 낮춰 정수리. 자, 이번에 양손을 허리 뒤쪽으로 가지고 깍지를 껴봅니다. 자, 고개는 좌우로 움직여 목의 긴장을 풀고 내쉴 때 깍지 낀 손이 바닥 쪽으로 조금 더 뻗어내려가 등과 어깨를 조금 더 열어줍니다. 호흡이 멈춰지지 않고 내쉴 때 조금 더, 조금 더 마시며 고개 들고 등허리 피면서 허리 힘으로 상체 구십 도. 다시 한번 양손 허리 골반 내쉬며 상체 up. 그대로 천천히 호흡을 고르고 다리를 천천히 모아 안정감 있게 서줍니다.